내 생의 마지막 영어의 모든 내용은 개쉬운 영어책과 모든 내용이 연계된답니다. 책 많이 구매해주세요. 효과 1000배, 10,000배, 10만 배입니다. 아우, 살이 너무 많이 쪘어. 이렇게 살쪄갔다가는 그냥 쫓겨나겠다, 쫓겨나겠어. 아우, 어우, 배도 많이 나오고 진짜, 아, 안 되겠다. 어? 뭐야? 웰빙 운동? 어휴, 좋네. 좋았어. 웰빙 운동을 좀 해볼까? 어휴, 좋았어. 자, 웰빙 운동. 어? 아니야, 아니야. 너무 무거워. 너무 무거워. 안 되겠어. 아우, 다른 거 해야겠어. 어, 뭐야? 웰빙 요가? 요거 그만. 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리가 안 올라가. 아니야, 아니야. 역시 먹어야 돼. 자, 우리 많이 먹는 거 뭐야? 어? 웰빙 음식? 와, 이거 먹으면 살찌나? 아, 많이 먹으면 살찌는구나. <laughs> 이런 경험 있으세요? 없으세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웰빙 시대에 맞춰서 우리 웰빙하게 살고 계십니까? 안 살고 계십니까?
개쌤, 웰빙이 콩글리시라는 거 아십니까?
왜요? 뭐라고요? 아, 웰빙이, 잠깐, 잠깐, 잠깐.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어저께 뉴스 앵커도 우리 웰빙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 한번 100세까지 잘 살아보세요 나왔는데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 진짜요?
사실 콩글리시는 뉴스나 방송에서 더 많이 나와요.
네. 그래서 어저께 우리 교수님이 웰빙 이렇게 얘기하셨구나. <laughs> 아이고, 여러분, 지금 제가 얘기하고 있는 웰빙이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웰빙이 아니라고 하는데 정말 충격적입니다, 여러분.
네네.
이거 뉴스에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뉴스가 콩글리시를 제대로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러면 뉴스는 맞지요?
<laughs>
콩글리시 아니지요? 자, 여러분, 자, 우리가 쓰고 있는 웰빙이요. 한국에서는 웰빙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 영어가 정말 정말 잘못된 영어예요, 여러분. 해외 나가서 그 웰빙의 뜻으로 웰빙이라고 얘기하시면 그 웰빙이 그 웰빙인지 그 웰빙인지 이해를 못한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이 웰빙의 뜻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웰빙의 뜻이 뭐죠?
네, 웰빙의 정확한 의미는 복지, 안녕, 행복, 안전 이런 것들을 의미해요.
네네. 복지, 안녕, 행복, 안전.
뭔가 의미가 굉장히 커다랗습니다.
그 지금 이게 무슨 지금 사회복지사 이런 거 자격증 따는 시간 아니죠? 아유, 이름도 막 하기 어렵네요. 하여튼 웰빙은 좀 포괄적으로 큰 개념이군요.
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웰빙의 정확한 영어의 표현은 무엇입니까? 김씨.
네. 한국에서는 먹어도 살 안 찌고 영양가 있는 것 이런 것 또는 잘 먹고 잘 사는 것 이런 의미로 웰빙이라고 잘못 쓰고 있는데요.
네. 네네.
사실 정확한 영어 표현은 wellness.
Wellness요? Wellness.
네.
앨리스?
<laughs> 네, 발음 비슷한데요.
앨리스 아니죠? 네.
Wellness, wellness.
Wellness, wellness가 아까 개프씨가 얘기했던 바로 한국에서 쓰는 웰빙이라는 표현이 되는 거군요.
네.
그러면 wellness의 정확한 뜻은 무엇이 있죠?
네.
건강. 뭐 신체적, 정신적, 뭐 우리가 풍요롭게, 뭐 이제 편안하게 잘 사는 그런 우리가 이제 잘 먹고 잘 사는 살 안 찌고 건강하고 이런 느낌의 예, 표현은 wellness죠.
건강. 아, 네네. 편안하게 잘 사는 거. 그러면 wellness가 되는 거군요. 그럼 우리가 쓰고 있는 웰빙, 웰빙, 웰빙이 잘못된 거였네요.
네.
창피합니다. 제가 아버지한테도 어저께 아버지 웰빙하게 살아봅시다 아버지. 아버지가 거의 90이신데 아버지한테 웰빙하게 살자고 하니까 아버님이 아이고 이놈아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그럼 이제 아버지한테 가셔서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렸구나. 아버지, 우리 이제 wellness하게 한번 살아보는 게 어떨까요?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요 이제 웰빙이라는 표현 쓰지 마시고요. 꼭 어떤 표현 쓴다?
Wellness.
입에 착착 붙어야 됩니다. 우리 그거 기억하세요. 앨리스는 <laughs> 말랐어요, 안 말랐어요? 앨리스.
앨리스는 말랐나요?
앨리스 말랐잖아요. 그 동화 나오는 앨리스의 땡땡땡땡 있잖아요. 그 동화.
앨리스는 건강하죠.
그렇죠. 그래서 그 친구를 보면요, 그 친구는 어떻다?
Wellness.
Wellness다. <laughs> 알았죠? 앨리스가 wellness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거꾸로 wellness가 앨리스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다시 마지막으로 다시 웰빙이 뭐다?
Wellness.
Wellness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네, wellness하게 삽시다.